뭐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등에서 방송 중단이나 제재를 받은 것은 아니지만 어, 프로듀스 시리즈를 불편해하는 시청자들이 많아 이같이 결정을 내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불편한 것은 씨제이 이엔엠이에요.
음. 어. 음.
mnet 당사자들이고 화가 나는 건 시청자들이고 팬들이지.
음. 그쵸. 김대오 기자의 스타 채널!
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프로듀스 백일.
아, 또요?
근데 나 참 그 이 사태에 대해서 이 씨제이 이엔엠이 너무나 그 안이한 대처를 하는 것 같아요.
어. 음, 네.
사람을 갖다가 팬들을 더 열받게 하는 그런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사실 그 어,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또 회사를 경영하다 보면 또 이제 방송사를 하다 보면 리스크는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그쵸.
위험은.
음.
그걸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그 회사의 진실성에 보여주는 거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상처받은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해 줄 수 있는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이번 이제 뭐 프로듀서 안준영 피디가 이제 구속이 됐잖아요.
네. 네.
구속된 이후에 더 열받게 하는 상황이 펼쳐졌어요.
어, 어떤 상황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그거잖아요.
네.
지금까지도 이 팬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 진짜 문자 투표수 공개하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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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정말 리얼로.
그, 정말.
어.
한데 이거 아직도 안 하고 있거든요.
아.
법적인 절차가 나, 남았다는 이유만으로 그것도 지금 열이 받고 있는 상황인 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자신들이 어찌됐든 간에 뽑아놨음에도 불구하고 이 방송이 원래 나가기로 돼 있었는데 그걸 취소하고 음반 발매도 취소하고 그러면서 다른 활동도 전혀 할 수 없게 되고, 시즌 삼과 사는 물론이고 시즌 일과 이에도 이제 영향력이 펼쳐지는데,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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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여기서 이제 정말 그 씨제이 이엔엠이 아, 햇반회사가 그 본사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
그러니까는 가장 아주 그 공산품 생산하는 회사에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니 지금 솔직하게 팬들의 마음을 다스려 줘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 프로듀스 백일 전 시리즈에 대해서 다시 보기를 차단했어요.
음, 음. 음. 네. 다시 보기를 차단했다고요?
네. 아니 뭐 회사 측에서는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세상에.
뭐 그 관계자가 한 명이 얘기한 건데, 뭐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등에서 방송 중단이나 제재를 받은 것은 아니지만 어, 프로듀스 시리즈를 불편해하는 시청자들이 많아 이같이 결정을 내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불편한 것은 씨제이 이엔엠이에요.
네. 음. 어. 음.
mnet 당사자들이고 화가 나는 건 시청자들이고 팬들이지.
음. 그쵸.
이거를 갖다 없애라는 뜻이 아니잖아요.
네.
진실을 밝혀달라는 것이지.
음.
거짓으로 뽑아놓고서 이렇게 우리들로 하여금 이 다시 보기에 돈을 내게 했다.
음. 네.
이런 그 소송을 당한다 하더라도 일차적으로는 법률적인 그 판단 기준이나 아니면 그런 부분이 있기 전까지는 팬들에게 어, 프로듀스 시리즈 정, 어, 모든 것을 볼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옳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봐봐요.
음. 음.
점차 지금 이제 프로듀스 백일에 대해서는 회사와 관련이 없다는 거를 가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지금 계속 교묘하게.
어, 예를 들어 햇반에서 뭐가 나왔어.
어, 네.
그럼 햇반을 없애면 되는 거예요. 공산품 회사에서는.
음,
지금 똑같은 방식으로 아 이게 문제가 됐으니까 프로듀스 전 시리즈가 문제가 됐으니까 어, 없애면 돼.
음,
그 다음에 지우면 돼.
음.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지워질까요? 쉽지가 않죠.
그렇죠. 왜냐면은 저희가 저번 방송에도 말했듯이 그 지금 구성되어 있는 또 그 전 시즌의 그룹들 있잖아요.
네.
근데 그 그룹도 또 뭐 해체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런 말들도 나오고 있는 가운데에서 이렇게 또 나오면, 음,
뭐 일, 어, 시리, 시즌 일과 시즌 이 같은 경우에는 계약 기간이 일 년 육 개월이었기 때문에 이제 계약 기간이 끝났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 개인 활동도 하고 이제 다른 소속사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 하고는 있지만 아직 시즌 쓰리와 그 다음에 또 시즌 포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긴 하지만 이, 이들에 대해서도 아, 물론 거기에 이제 그 조작된 수치로 인해서 발탁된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게 누군지 아직 판명이 안 난 상황이잖아요.
네, 개인 활동도 하고, 네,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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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전까지는 씨제이 이엔엠에서 이들에 대해서 보호해 줄 수 있는, 있어야만이 그나마 뭐랄까요?
네, 음,
잘못을 빌고 그 다음에 또 손해나 아니면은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적극적인 대처를 하는 모습이지, 아니 그냥 잊어주세요.
음,
어, 프로듀스 시리즈 잊어주세요.
음,
다시 보기 안 할 테니까는 저희 이제 게시판에다 글 남기지 마세요.
음,
이런 자세는 저는 그 온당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뭐 공식적으로 뭐 무거운 책임감과 함께 진정으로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이번 조작 사태를 매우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있고 회사 내부적으로도 다각도로 논의하고 있으며 진정성 있는 사과는 물론 피해 보상 재발 방지 대책 등을 마련 중이다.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그래도 팬들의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작은 거라도 어, 이야기를 하고, 그다음에 저 같으면 차라리 이 팬들을 위해서 광고 받지 말고 mnet에서 그냥 방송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음, 그냥 가- 그 받지 말고 다시 보기랑 이런 거 받지 말고.
어? 방송, 어, 다시 보기나 뭐 이런 거 받지 말고 그 다음에 정기 편성을 해서 어, 우리의 자, 어, 잘못된 일이 있었지만 여러분의 팬들의 마음을 다독이는 차원에서 광고를 집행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에, 그 추억을 보여드립니다 라고 하면은 오히려 좀 진정성 있는 모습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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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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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는 아, 사실 햇반이야.
음, 네,
오뚜기밥 먹으면 돼요.
음, 다른 식품을 찾으면 된다는 거죠?
에? 그렇죠.
음,
한데 이렇게 마음을 줬던 팬들의 우상이었던 팬덤이 생겼던 사람들이 없어지면 그걸 대체할 수 있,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 그럼 햇반 없앴으니까는 오뚜기밥이나 드세요.
음. 음. 그쵸. 음.
이거랑 지금 똑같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은 반성을 어, 해야 되지 않을까.
음.
뭐, 뭐 문화기업을 지향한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도 이 CJ ENM 같은 경우엔 이 공산품 어, 여전히 아주 그냥 좀 조악한 그런 어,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음. 네. 음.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께 소식을 전해드렸고, 여러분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졌습니다. 제가 너무 추위 타는데
춥군 추운 걸.
아이고 더 추워. <laughs> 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래도 계속해서 저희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